이 영상에서는 직전 연속 20회장의 종가를 분석하여 화요일 장에서 주요 종목의 상승 또는 하락을 예측합니다. 이 화면은 직전에 올린 예측 자료가 오늘의 시장을 얼마나 맞췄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O 또는 X의 위치에는 원래 상승 관계를 나타내는 빨간색 삼각형이 있었습니다. 그 예측이 맞았을 경우는 O, 틀린 경우는 X로 나타냈습니다. 80%의 정확도로 과거 데이터를 분석한 경우 오늘의 적중률은 96.2%가 나왔습니다. 90% 정확도일 때는 100%, 100% 정확도일 때도 100% 나왔습니다. 하락에 대해서는 80%의 정확도로 오늘 시장을 예측한 결과 적중률은 93.0%가 나왔습니다. 정확도 90%일 때는 100%, 정확도 100%일 때도 100% 나왔습니다. 물론 여기에서도 O 또는 X 자리에는 파란 역삼각형이 있던 곳으로 그 예측을 맞췄을 경우는 O, 틀린 경우는 X로 표시하였습니다. 지금부터는 화요일 장을 예측하겠습니다. 빨간 삼각형, 파란 삼각형 하나하나가 분석의 결과입니다. 이 주장이 옳았는지 틀렸는지는 화요일 장의 결과를 적용하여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100%의 정확도로 예측하고 있습니다. 100% 정확도란 이전 20회의 장에서 20회 모두 주장에 어긋남이 없음을 의미합니다. 여기서부터는 90%의 정확도로 분석하였습니다. 이 주장이 이전 20회의 장에서 많아야 10% 즉 두 번 틀렸다는 의미입니다. 여기서부터는 80%의 정확도로 분석하여 얻은 예측입니다. 여기서부터는 하락에 관한 예측입니다. 이 영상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모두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.